항공 운송산업 발전과 항공 레저 수요 확대로 경량 항공기 및 초경량 비행장치의 이용이 증가함에 따라 항공사고의 위험 또한 증가합니다. 경량 항공기는 시계 비행에 의존하기 때문에 기상 악화, 장애물 충돌, 접근 금지 공역 침범, 항공기간 충돌 등 안전사고 위험에 항상 노출되어 있고 실제 사고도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경량 항공기 및 초경량 비행장치의 안전한 비행을 위해서는 항공기의 안전을 위협하는 요소에 대한 실시간 정보를 제공하는 항공 내비게이션이 필요합니다. 이에 국토교통부 항공교통본부는 경량 항공기 및 초경량 비행장치를 위한 항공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항공 내비게이션 시스템은 정보관리를 위한 비행 상황 관리 시스템과 전용 항공 내비게이션 앱으로 구성되며, 비행 상황 관리 시스템은 이착륙장, AIP, 항공기상, 항공고시보, 비행계획서, 장애물 등의 정보를 최신 상태로 유지하고 항공 내비게이션 단말기에 실시간 항공정보 및 비행 안전 정보를 제공하게 됩니다. 항공 내비게이션에서는 수신받은 정보를 기반으로 경량 항공기 및 초경량 비행장치의 안전한 비행을 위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항공 내비게이션으로 비행계획서의 작성 및 제출을 하고 비행 완료 시에는 자동으로 완료 보고서를 제출하여 매우 편리합니다. 차량용 내비게이션과 같이 출발지, 경유지, 목적지의 입력만으로 간편한 비행 경로 탐색이 가능하며 안전상의 위험 요소를 우회하는 최적의 경로를 제공합니다. 지도 기반으로 공역 정보를 안내하여 공역 침범을 예방하고 이착륙 절차와 공항 정보 등 AIP 자료를 손쉽게 검색이 가능하며 실시간 노탐 정보 표출로 위험 지역을 안내합니다. 또한 항공비행의 가장 중요한 공항과 저고도의 기상정보를 안내하며 장애물 위치 정보를 제공합니다. 위험 알림 기능으로는 주변 인접 항공기의 위치를 나타내어 공중 충돌 사고를 예방하며 금지 공역 침범 시 즉각적으로 경고하며 진행 방향에 대한 사전 장애물 정보와 악기상 진입 경고를 통해 사고를 예방합니다. 항공기 운항 도중 악기상의 위험 상황에 대해 타 조종사에게 정보를 공유할 수 있으며 비상 상황 및 추락 시에는 위치 기반의 구조 요청을 통해 신속한 구조대 투입이 가능해집니다.
항공교통본부에서는 개인이 소유한 스마트폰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항공 내비게이션을 무상으로 공급하여 경량 항공기 및 초경량 비행장치의 편리하고 안전한 비행 환경을 제공하겠습니다. 국민의 안전한 하늘길, 항공교통본부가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